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의 책을 통해서 일사불란하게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구속사를 중심으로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구원을 가리켜 특히 이 같은 큰 구원이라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큰 구원은 바로 사람을 죽음의 저주에서 살려주는 것이고, 구원받은 성도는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며 죽음 후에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큰 구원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이런 큰 구원은 재물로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큰 구원은 세상의 권력으로도 할 수 없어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한 구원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러고 나서도 이런 엄청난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등한히 여긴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등한히 여긴다는 것은 언어적으로 영어로는 무시하다라는 단어에 해당이 됩니다. 예수 십자가 구원을 우습게 보고 무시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면 그 사람 역시 영원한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디로든 빠져나갈 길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구원을 아예 안 믿는 것이나 겉으로는 믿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가볍게 여기는 것은 그 결과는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피장파장이에요. 50보 100보입니다. 확고부동한 그리스도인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구원이라는 것을 절대로 그렇게 등한히 여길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항상 작은 구원들만 찾고 기다리느라고 여러분 힘들고 지치고 고달픈 이런 성도가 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이런 사람들은 아직 무엇을 하냐? 닻을 내리지 않은 사람과 똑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바람이 불면 흔들립니다. 바람이 조금만 더 세지면 흘러서 또 내려갈 수밖에 없고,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큰 구원, 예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한 이 영생 구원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등한히 여기지 마시고 늘 확실하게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셋째로 신앙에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힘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히브리서 2장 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2장 4절 시작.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도의 신앙을 확고부동하게 유지시켜주는 큰 구원은 하나님도 그들과 함께 증언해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그들은 앞에 3절에서 주로 말씀하신 바를 듣고 확증해 준 사도들을 가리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복음에 대해서 함께 증언해 주시기 위해서 사용하신 증거물들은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누어 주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표적은 무엇이에요? 표적은요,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 이상의 초자연적인 기적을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사는 뭐냐? 바로 눈앞에 나타난 경이로운 사건들을 말하는 거예요. 능력은 신적인 힘을 말합니다. 하지만 결국 여러분, 표적이나 기사나 능력 이 세 가지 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난 성령의 기적적인 역사인 것입니다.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이란 바로 성령의 선물들, 즉 성령의 은사들을 말씀합니다. 성령의 은사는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날마다 사람마다 다르게 주어지는 것이긴 했지만 그 모든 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에 원하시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신 선물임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구원 사건에 여러분 최초의 목격자들이 있잖아요. 초기의 목격자들의 증언, 즉 복음이 진짜인 것을 사람들로 믿게 하시기 위해서 초대 교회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적들과 은사들을 베풀어 주심으로써 함께 증언해 주셨던 것입니다. 함께 증언하다는 말, 여러분 신약에 딱 한 번 사용이 되는데 오직 여기서만 사용이 됩니다. 이것은 모든 증거를 다 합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인생의 고통, 세상의 환난, 마귀의 시험 등등의 강력한 도전 앞에서도 구원신앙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붙잡게 해주는 힘은 과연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오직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 자신의 인내력이나 열심이나 노력이나 간절함이 여러분 필요해요. 필요하지만 그 구원의 확신을 지탱시켜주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듣습니다. 이거 자체가 바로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놀라운 증거입니다. 자, 여러분은 바로 교회를 통하여 온갖 표적과 그리고 여러 가지 기사와 이적들이 날마다 벌어지고 있고 성령께서 부단히 역사하시는 기적의 현장 한가운데 현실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가 내가 주장한다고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지 않으면 교회가 교회되지 않고 교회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냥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교회를 운행하여 가시고 또 계속 운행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의 여러 가지 능력들과 나누어 주신 은사들이 충만한 그런 교회 중심의 생활을 통해서 여러분이 한번 붙잡은 그 구원의 확신을 끝까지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변화되셔야 돼요. 말씀을 들었으면 여러분 안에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변화되고 변화되면 성화되는 거죠. 그리고 성화되고 성화되어서 영화에 이르기까지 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편 119편 9절 말씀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이, 사람이, 문제가 많은 풍랑이 일고 그리고 바람이 불어도 닻을 쥐고 서 있는 성도는 결코 요동함이 없는 것입니다. 혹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말씀에 여러분 더욱 주의를 집중하시고 예수 구원의 감격을 항상 가슴에 간직하며 교회 중심의 생활을 통한 성령의 강권적인 힘을 믿음으로써 끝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폭우의 영화의 자리까지 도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제가 한 예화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강들이 모여서 서로 자기가 최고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근데 강들이 서로 막 자랑을 하는데 다뉴브 강이 하는 거예요. 내가 매일 날라다주는 모든 배를 봐. 나는 이처럼 큰 일을 하고 있어. 그리고 막 자신 있게 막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일강이 가만 듣고 있다가 나는 어떤 자랑거리가 있지? 그래서 자랑을 했어요. 나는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이거든. 그리고 자랑했습니다. 또 옆에서 듣고 있던 갠지스 강은요, 나는 사람들의 경배 대상이야 하면서 막 으쓱으쓱 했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아주 작은 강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난 자랑할 게 없어. 뽐낼 것도 없어. 나는 다만 흘러넘쳐서 논밭에 생명을 주는 것뿐이야. 그래서 사람들에게 양식을 제공할 뿐이야. 내가 하는 일이라는 것은 흘러넘쳐주는 그것이거든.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지금 강들의 대화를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다들 자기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작은 강은요, 여러분 무엇을 합니까? 흘러넘쳤어요. 흘러넘쳐서 논과 밭에 생명의 물을 대어주고 그곳에서 생명이 자라나고 싹이 나고 열매 맺고 결실하도록 돕는 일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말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붙잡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신앙에서 우리가 떠내려가지 않게 하는 막아주는 힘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결단을 한다 그러면 우리는 조그만 샛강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 흘러 떠내려가지 말고 그냥 신앙만 지키는 자, 나를 현상 유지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샛강의 역할을 감당하면 나를 통해서 죽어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그들 가운데 전달됨으로 인해서 그들이 살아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 형벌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옆에 있는 서로를 잘 섬겨서 상대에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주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면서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여러분 서로가 사랑을 흘러 보내시고 그리고 은혜를 흘려보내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쁨과 즐거움도 흘려보내시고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큰 사랑도 흘려보내셔서 이제 흘러 떠내려가지 말기를 여러분 그냥 그 자리에 그 정도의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흘려보낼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셔서 정말 여러분 섬김으로 흘려보내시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위로함으로 흘려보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게 하셨습니다. 또 성령의 능력을 믿고 의지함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신앙에서 흘러 떠내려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자로 오늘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결단하시고 또 결단하셔서 그저 나 하나 지키는 신앙인이 아니라 나를 통해 내 가정에 내 자녀가 내 이웃이 그리고 나라 민족이 세계 열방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흘려보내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어 삼창하고 여러분 개인에게 주신 메시지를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